좋다야. 애들이랑 크면 이런 얘기 같이 하면 얼마나 좋을까, 그지? 애들이랑, 아우, 난 너무 기대돼.
고.
빨리 커서 엄마 아빠랑 대화하고 놀자, 알겠지?
네. 나도.
<laughs> 그래, 그래. 우리 많은 얘기 나누자.
엄마 이제.
얘들아, 너네 커서도 엄마랑 아빠랑 같이 상의도 하고 해주고 그래. 엄마 아빠 얘기도 들어주고.
이? 뭐요? 예? 이거 왜요?
내가 왜요? 우리는 서로 아껴주는 가족이니까요.
가족은 얘기를 많이 하는 거야, 이세야.
이 세상에.
시끄러울 수 있잖아.
뭐?
시끄러울 수 있잖아.
그럼 조용히 얘기할게. <laughs>
근데 너 그 중요한 건 뭔지 알아? 너가 제일 시끄러운 거?
그래, 야, 네가 제일 말 많고 시끄러워, 야.
아니거든요, 엄마랑.
너 맨날 아빠 엄마가 얘기하면 맨날 중간에 끊고 막 너 말하려고 그러고.
우리 애들은 서로 말하려고 그럴 것 같아. 응? 말 안 하는 게 아니라.
아니요, 아빠도 말하잖아요.
자, 땔감은 두 번째 넣을 때 멋있는 캠프파이어를 할게요.
아, 그래요?
자, 아빠는 혼자서 맨날 이거 하면서 막 생각도 많이 하고 얘기도 많이 했어. 아빠 자신이랑.
자기 자신이랑 얘기한대, 아빠가. 어떤 얘기했어요?
뭐, 팀 옮기는 얘기, 고민 얘기, 뭐 이런 얘기 많이 했죠.
하나, 여기 뾰족한 애 있다?
야, 아빠 얘기하잖아, 임마.
난 뾰족한 데 없어?
빨리 먹어. 쪼물락쪼물락 거리지 말고.
그럼 그런 얘기할 때 자기 목소리가 들렸어?
들리게 얘기하지.
아니, 그러니까 내 말은 그래서 그 답변이 들렸냐고. 내가 물었을 때.
그럼, 당연히 있지.
그래?
응.
근데 그렇게 혼자서 자기하고 얘기하는 그런 시간? 아니면 조용하게 있는 시간 되게 되게 중요한 것 같아.
그럼.
근데 우리가 옛날엔 나 젊었을 때 그런 시간 진짜 없이 살았던 것 같거든?
난 젊었을 때 되게 많은 시간, 그런 시간 많이 가졌어.
언제 가졌어, 그런 시간은? 주로?
매번.
그러니까 주로 어떻게 가졌냐고.
뭐 술 먹고 집에 가는 길에. 술 먹고 집에 가는 길에.
그러니까 걸어가면서?
뭐, 걸어가면서. 뭐 하냐, 뭐. 어떡할 거냐? 나는 항상 자문자답 했어. 근데 자문자답 하다가 안 되면, 이제 뭐, 대화 상대를 찾는 거지. 뭐, 제가 가장 친한, 뭐, 지인이 아니면 형 아니면 뭐, 이렇게 찾는 거지.
나는 그런 여유는 별 많지 않았어. 진짜 하루하루 그냥 전쟁같이 살았어. 내 10대, 20대는.
응? 에이? 응?
네.
근데 10대 애들도 그런 시간 가지면서 나는 잘하면 좋을 것 같은데. 그지 않아? 10대 때도 가능하다 생각하거든, 나는. 자기 성찰 할 수 있고. 물론, 막, 뭐,
불가능하다고
아빠,
차이는
생각하지
저 또
있겠지만.
않고,
한 번 먹고 싶어요.
그리고 부모가 그걸 해줄 수 있다고 생각해.
아빠 간식 한 번 더 먹고 싶어요.
안 돼요. 안 돼요. 기다리세요. 이수랑 던이랑 잘 있으면 아빠가 준비해 볼게요. 알겠어요?
부모가 뭘 어떻게 해주면 10대가 가능해?
뭐, 아무래도 이제 얘들의 생각을 알고 있어야지, 부모가.
엄마.
얘들이 어떤 고민을 하고 있는지, 그 고민이 뭔지, 그 실체가 뭔지를 부모가 정확하게 알고 있어야지. 얘네들이랑 계속 대화를 하고, 얘들이 갖고 있는 그 고민들 중에 먼저 살아봤으니까, 그거에 대한 뭐, 비슷한 정답까지는 아니더라도 뭐, 가이드 정도는 줄 수 있지 않을까.
근데 오빠는 10대 때 부모님한테 자기 그런 고민이나 뭐 이런 얘기 했었어?
못했지.
근데 10대는 대부분 친구들하고 그런 걸 공유하려 하지.
못했지. 그건 부모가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 좀 다르다고 생각해.
아, 그래?
부모가 얼마만큼 관심을 갖고 있느냐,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그거 가지고 절로 가서 해. 빼줘, 빼줘. 그래, 아, 싱싱이 탄다고. 응, 뒤에서 타. 응.
나는 무조건 10대 때는 안 된다, 이건 아니야.
이 앞으로는 안 돼.
그러니까 물론
아니, 나 저거 자전거.
아이들한테 중요하지만, 무조건 안 된다. 부모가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지.
그래, 나는 그러니까 나 포함해서 내 주변에 10대 때 부모랑 그런 얘기를 한 케이스를 내가 본 적이 없어서
나도 없어.
그게 가능하다고 생각 못 했는데 오빠는 그게 가능하다고 하니까,
그거는 가능하다고 하는 건 내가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 다른 거지.
뭔가 그러면 좀 희망적이긴 하다.
우리 부모 세대가 그런 여유가 사실 없으면서 살았어. 우리 부모 세대는.
그치.
그리고 인생 최대 목표가 돈이었기 때문에 다들 그들한테 그런 것까지 바라는 거는 사실상 불가능한 거고. 이수야, 그거 하면 안 되지. 그런 것까지 바란다? 그냥 양아치지, 이건.
진짜 우리 애들이 10대 때 우리한테 자기 고민 얘기해주고 그러면 진짜 좋겠다. 진짜, 진짜 좋을 것 같아.
그러니까 그거는 우리가 어떻게 하느냐야.
맞아. 그리고 왜 자기 고민 얘기하고 싶은 어른 있잖아. 그지? 그런 어른이 되면 되는 거야, 우리가. 그지?
뭐야?
사실 우리는 잘 들어주기만 하면 돼.
맞아.
자꾸 가이드를 주려고 안 하고, 아, 그랬냐? 아, 뭐, 근데 아버지 생각에는 뭐 이런 것도 있는 것 같아. 뭐, 이 정도의 가이드 수준만 줘도 쟤들이 우리를 피하지 않아.
그래서 나는 그래서 아, 애들이 빨리 커서 이런 얘기 하고 싶다 이런 생각 들어.
그게 베스트지, 사실.
뭐 필요해요?
시시카.
싱싱한 거 어딨어?
시시카. 시시.
아빠 거기 싱싱한.
시시. 시시. 시시.
아유, 풀이야.
시시. 시시.
풀이야.
시시. 시시. 시시카.
가까이 가면 안 돼.
가까이 가면 안 돼.
아, 뜨거해?
가, 가,
저 뒤로 가서 놀아.
가, 가, 가.
좋다야. 애들이랑 크면 이런 얘기 같이 하면 얼마나 좋을까, 그지? 애들이랑, 아우, 난 너무 기대돼.
엄마! 고.
빨리 커서 엄마 아빠랑 대화하고 놀자, 알겠지?
네. 나도.
<laughs> 그래, 그래. 우리 많은 얘기 나누자.
엄마 이제.
얘들아, 너네 커서도 엄마랑 아빠랑 같이 상의도 하고 해주고 그래. 엄마 아빠 얘기도 들어주고.
이? 뭐요? 예? 이거 왜요?
내가 왜요? 우리는 서로 아껴주는 가족이니까요.
가족은 얘기를 많이 하는 거야, 이세야.
이 세상에.
시끄러울 수 있잖아.
뭐?
시끄러울 수 있잖아.
그럼 조용히 얘기할게. <laughs>
근데 너 그 중요한 건 뭔지 알아? 너가 제일 시끄러운 거?
그래, 야, 네가 제일 말 많고 시끄러워, 야.
아니거든요, 엄마요.
너 맨날 아빠 엄마가 얘기하면 맨날 중간에 끊고 막 너 말하려고 그러고.
우리 애들은 서로 말하려고 그럴 것 같아. 응? 말 안 하는 게 아니라.
아니요, 아빠도 말하잖아요.
그게
아빠 이제 안 하는 거예요.
다행인 거야. 말 안 하고 있는 것보다는 100번 낫지.
형아 이제 안 주자. 안 와주면 형아 괴물할 거야. 응? 안 와주면 형아 괴물한다 그랬어.
이렇게 불멍 한번 피우면 시간이 얼마나 돼? 이걸.
한 30분?
이수야, 조심해줘.
30분이야, 30분.
오래 가네.
자, 이제 한번 불쇼 한번 해볼까?
네?
불쇼.
네.
좋았어. 화력이 좀 약할 때 해야지.
아니야, 이제 불쇼한대.
앉아봐.
네.
응.
하나 안 주죠.
화면은 안 비출 텐데. 잠깐만.
네.
안 보일걸?
여기 너 자리 아니야. 여기가 너 자리야.
앉아, 앉아.
와, 불이 파란색이 됐어.
얘들아, 우리 그래도 같이 이렇게 불 보니까 좋다, 그치? 귀뚜라미 소리도 같이 듣고. 우리 아까 귀뚜라미 보고 왔잖아. 그치?
응?
아까 곤충관에서 귀뚜라미 보고 왔잖아. 기억 안 나? 귀뚤귀뚤귀뚤 이 소리 지금 귀뚜라미 소리야.
아니, 매미도 봤잖아.
그래, 맞아. 우리 조용히 해봐. 지금 무슨 소리가 들리나 한번 다 같이 조용히 해보자.
이런 소리 나는데? 고스 나타난 거 아니야? 유랑 나타난 거 아니야?
알겠으니까 잠깐만 10초만 조용히 해봐.
이던. 아이, 뭐 얘네한테 그걸 기다리는 자체 무리다, 야.
가만히 있으면 불이 타다닥 나무가 타는 소리가 들려.
맞아. 이제 이수야. 불이 초록색밖에 안 보여.
아이고,
초록색만 보인다, 그지?
태양광은 꾹꾹 보이는데. 응? 응. 알록달록 색깔도 있다. 빨간색도, 노란색도.
이게 나무가 타들어가는 소리가 좋다, 엄마는.
그럼
나는 짹짹이 짹짹이 소리가 들어오자.
칙칙한 소리가 좋아.
엄마,
아빠가 신기한 소리 들려줄까? 기다려봐. 아주 멋있는 소리가 나.
어?
들려줄게.
여기가 제일 건가?
뭐해?
우와!
뭐해, 여보?
우와! 저렇게 불이다.
큰일 나. 뒤로 가. 뒤로 가.
엄마,
뒤로 가, 뒤로 가, 뒤로 가.
더 줘?
큰일 나.
어, 앉아. 자리에 앉으세요. 더 줄게요.
와, 오로라 같은 색이나, 이던아.
우와, 진짜 초록색.
그지?
우와, 초록색 불이야.
와, 진짜 멋있다.
이수야, 이게 바로 오로라 같은 색깔이야.
우와! 우와!
와, 예쁘다. 와, 우리 지금 저기 어디야? 저 어디야?
아일랜드?
아이슬란드에 온 것 같아. 응.
가고. 나는 주황색.
응. 아이슬란드라는 나라에 가면 이렇게 하늘에 이런 초록색 오로라를 볼 수 있어.
응?
와.
우와.
와, 불 색깔 봐. 이수영.
와, 근데 너무, 너무 신기하다. 오래 간다, 이 색깔이.
맞아.
그치? 노란색도 있어. 초록 불 중, 노랑불도 보여, 엄마.
와, 초록불도 보이고 파란불도 보이고 남색도 보인다.
그래, 남색도 보이고. 엄마.
하얀색도 보인다.
맞아. 보라색도 보여. 핑크색도 보여.
갈색도.
응.
검은색도.
맞아.
보라색도. 응?
여기 마지막이야.
이수야, 어른들은 이렇게 가만히 불 피우는 걸 보면서 쉬는 시간을 가지곤 해.
어린이들.
어린이들 맨날 뭐 유튜브 보지 뭘.
어린이들은
유튜브 키즈.
뛰어노는 게 더 재밌겠지? 놀이터 가거나? 근데 어른이 될수록 이렇게 조용히 자연의 소리를 들으면서 가만히 있는 게 좋다?
아니야, 그건 사람마다 좀 달라. 아빠, 엄마는 이런 걸 좋아하는 사람이야. 근데 아마 아빠, 엄마가 좋아해서 니들도 좋아하게 될 거야.
엄마.
왜냐면 아빠도 할아버지, 할머니가 둘이서 술 먹는 거를 보고 좋다고 생각했거든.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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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그러면서 얘기하는 게, 그러면서 소통하는 게 아빠 눈에는 되게 좋아 보였거든. 뭐 물론 그러다가도 싸우기도 하지, 할머니, 할아버지가. 근데 말 안 하는 것보단 나은 거야.
아, 싸우는 모습을 볼지라도.
뭐 종합적으로 따져보면 그렇던 거지.
근데 나도 아예 말 없는 것보다는 맞아, 나도 그런 거 같아.
말 아예 안 하는 것보다 나은 거야. 그냥 대놓고 까놓고 얘기하는 게 나은 거지. 얘들아, 얘들아, 불안하다.